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금 가르쳐드릴 동작은 아놀드 프레스라고 하는 동작입니다. 맨손으로 할 수 있는 동작이니까 부담 없이 모두 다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훈쌤의 시범부터 보시고 가겠습니다. 훈쌤 준비 시작! 네, 지금 훈쌤처럼 팔을 앞으로 위치를 해주셨다가 그대로 위쪽으로 들어 올려주시면서 바깥쪽으로 틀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나의 팔 앞에 전완은 지면이랑 수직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 수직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위로 올라가서 만세 할 수 있게 틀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올려주실 때 내가 어깨에 집중을 해주셔야 좋습니다. 그래서 올려주실 때는요, 전면 삼각근 그리고 측면 삼각근, 더 쉽게 말해서 어깨 앞쪽에 있는 근육과 어깨 옆쪽에 있는 근육들이 주로 활성화가 되는지를 계속해서 신경을 써주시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동작이 만약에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은 덤벨을 이용해서 하셔도 좋고 밴드를 이용해서 하셔도 좋고 물통에 물을 채우셔서 하셔도 괜찮으니까 이 동작 점진적으로 수행을 하시면 되고요. 호흡은 위로 밀어주실 때 후, 아래로 내려올 때 후, 들이마시는 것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배워본 아놀드 프레스라는 동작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, 노리케어!